분 한 분을 좀 미리 모셨어요. 오늘은 연예인 게스트입니다.
졸여 드셔도 되고요. 짜지 않고요.
네.
새천년 새 시대를 열어갈 대오송 초등학교 전사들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바로 뱀의 해가 왔습니다. 아, 새해도 역시 우리 놀고먹고자고는 여러분들한테 맛집을 또 선사해주기 위해서 오늘 촬영을 하는데, 그나저나 오늘 저희 오늘 뭐 먹나요?
오늘 불고기 먹을 거예요.
불고기. 아, 근데 불고기 종류도 굉장히 많잖아.
네, 거기 유명한 불고기가 이제 파불고기, 뭐 콩불고기 이런 식으로 있어요.
자, 그럼 오늘도 어김없이 제가 섭외를 해가지고 거기에 모시고 가면 되는 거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으니 저도 수영 씨한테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요.
돈이? 선물하면 돈이에요. 돈 주세요.
사실 우리가 섭외 뭐 짧게 되면은 금방도 했지만 오래 걸릴 때는 고생 많이 했죠.
야, 세 시간, 네 시간 기본적으로 넘어가지, 섭외할 때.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게스트분 한 분을 좀 미리 모셨어요.
그 게스트가 일반인이에요? 아니면 연예인이에요?
오늘은 연예인 게스트입니다.
진짜요? 야, 잘 나가시는 분이에요? 뭐예요? 핫한 분이에요?
굉장히 핫하신 분이에요. 개그맨이세요.
개그맨이에요? 그냥 빨리 얘기해. 누구야?
충청도 하면 이분이에요. 엠사입니다.
정답 왔습니다. 이분 진짜 너무 좋아했었거든요. 개그해야 할 때 교장 선생님이란 코너가 있었어요. 그분 맞죠?
맞습니다. 모셔보시죠.
아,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아, 우리 김두영 선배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 야,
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슬랩스틱 장인 개그맨 김두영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아, 근데 일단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께 세배 한번 받고 시작하죠.
예, 예. 어우, 야.
넌 안 해?
예? 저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우리 놀고먹고자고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유. 야, 바닥이 진짜 많이 차네요.
세뱃돈은 제 계좌 요 아래 보이시죠?
예.
네, 계좌번호로 이렇게.
<laughs> 아니, 선배님 개인기 중에서 축구 개인기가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우리 시청자를 위해서 지금 살짝 보여줄 수 있을까요?
아, 그러면 일단 약간 이제 이탈리아 쪽, 세리에, 세리에 쪽에서 페널티킥 실축한 선수.
예. 어, 세리에 리그. 어, 예, 예. 자, 놓았습니다, 공. 예. 노골!
한국 K리그에서 실축한 거.
예, 예, 예. 아, 근데 진짜 개인기를 보니까 배가 고파져요.
예.
선배님 배 안 고프세요?
근데 뭐 먹는데요?
아, 오늘 그 콩불고기랑 <laughs> 파불고기를 먹으러 갈 예정이에요.
아, 심지어 또 고기야?
고기.
아, 벌써 무겁다.
<laughs> 자, 그러면 한 덩치 하는 김수영과 어, 갈비 김두영 선배님과 함께 한번 파불고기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시죠.
와서 살라 그러면 못 살 거야.
선배님 여기입니다.
어, 어, 어.
예, 예.
아, 여기야?
들어가시죠.
자, 아, 새해 선물을 너무 큰 걸 주셔가지고, 아, 자, 이곳은요 바로 오송에 위치한 오송 다락이란 아주 맛있는 파 불고기, 콩 불고기 판매하는 곳입니다.
어, 새해 선물.
일단은 시장하니까 선배님 저희가 일단 주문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또 대표적인 메뉴가 굉장히 다양하긴 한데 일단 반반으로 저희 좀 나눠 먹는 거 어떨까요? 그러면 콩파 불고기 간장으로 하나 시키고, 매콤한 것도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이, 자, 다음 우리가 어쨌든 오늘 콩 불고기 그리고 파 불고기를 먹으러 왔는데 좋아하세요?
네. 콩나물과 파는 배신을 하지 않습니다.
아,
어떤 음식과도 다 잘 어울리고.
예, 오기 전에 좀 검색을 해봤는데 아, 리뷰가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어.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마른 사람들에 대한 어떤 그런 잘못된 선입견.
예, 예.
마른 사람들은 배고픈 거를 등치 있는 사람들보다 못 참습니다.
맞아.
배고픔을 허기를 참는 능력이 더 떨어져요.
아, 그래요?
네, 마른 애들이. 왜냐하면 비축해 놓은 게 없어. 쓸 수 있는 연료가 없는 거야. 여기 연료가 많이 있잖아.
아,
근데 우리는 없어요. 다 타버려.
와. 제가 예전에 헬스보이라는 코너를 했었거든요.
아, 그렇지.
이대 목동병원에 가가지고 검사를 받았어요.
어, 어.
헬스보이 하기 전에. 육 개월 동안 물만 먹어도 살아남을 수가 있대요. 이런 사람들은 죽는단 말이에요? 라고 했어요, 저한테.
육 개월 동안 물만 먹어서 산다고 그랬다고요?
예, 저한테.
식물이네?
아, 나왔습니다. 아.
오, 생각보다 빨리 나오네요.
저희는 초벌이 다 되어 있는 상태에서
네.
음.
손님들의 이제 몇 인분의 얘기와 그리고 이제 파,
네.
오.
콩나물, 콩파불 이렇게 나눠져 있고, 파는 진한 맛, 콩나물은 아삭한 맛.
음.
이 콩파불이 합쳐지면 아삭하고 부드러워져요.
오.
아니, 근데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반반이잖아요.
네.
섞이면 맛이 좀 변해가지고.
음.
중간 맛이 나오고요.
예.
이 반반의 탄생이 있습니다.
어.
어떤 커플이 싸워서 탄생이 된 거예요.
아.
제가 싸우지 말라고 이렇게 올려놨던데
예.
음.
계산하시면서 섞이니까 맛있다고 거기서 이제
네.
음.
포인트를 얻어서 이걸 메뉴를 개발하게 됐어요.
오, 남의 비극을 바로.
자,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다 익은 거라 데워 먹는 거고요.
네.
연기가 심하지 않아서 여기를 카페처럼 지은 거예요.
음. 아.
아.
최대한 장점만 살린 거예요.
아우, 좋네요.
그렇구나.
이렇게 깻잎을 여기 앞접시에다가 올리고 김치에 살짝 올려서 드시면 되고요.
네. 네.
어떤 분들은 예, 어떤 분들은 예, 어떤 분들은 가운데서부터 드세요.
어허.
음.
그냥 취향대로 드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이 마늘을, 이거는 센 불이 아니고 은은하게 졸여 드셔도 되고요.
야, 이거 비주얼이 되게 맛, 맛있어 보이네요.
짜지 않고요.
네. 음.
폐수분이 나올수록 맛있거든요. 된장찌개는 손님들한테 서비스로 한번 나오거든요.
와. 자. 아우, 냄새가 너무 좋고 일단은 우리 두영 선배님 진짜 맛있게 드시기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된장찌개 어떠세요?
음. 아, 뜨거.
음식에 대해서 영혼이 없는 사람을 오늘 데리고 와가지고 일단은 그러면 기본적인 약간 간장 베이스로 한번 떠드리겠습니다.
아, 뜨거. 네.
제가 조금 더 가운데.
네. 네.
제가 떠드릴게요, 선배님. 아유, 그래도 예, 저는 매운 거 진짜 좋아해가지고 나는 두영 선배가 먹방을 해가지고 백 킬로그램까지 쪘으면 좋겠다, 야.
아, 매운 거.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 어때요, 선배님?
음, 되게 달콤한데요? 맛있어요.
역시 음식에 관해서는 이게 진짜 맛있다는 표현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거의, 거의 최고치지 지금.
음.
그러니까 최고치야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충청도 스타일로 진짜 맛있다라는 표현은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어, 어떻게 해요?
먹을만해요.
매콤한 맛. 약간 냄새가 불향이 살짝 나요, 봤을 때.
음.
음. 아, 기름을 태운 거예요. 오.
사장님 지금 계속 엿듣고 계신 거 알아? 우리 먹고 있는데.
야, 먹을만해요.
아, 먹을만해요?
야, 뭐 드셔봐요.
그럼 나도 매운 거 좀 먹어봐도 돼요? 오, 양보를 하네? 민상이 형은 양보 잘 안 하던데. 형 이거 먹어봐도 돼요? 이거? <laughs> 꼭 한 번씩 되물어. 이거?
그 우리 콩팥 불고기 매콤한 맛인데 그렇게 자극적이 맵지도 않으면서 약간 그 파에서 흘러나오는 달달한 맛 있죠.
음.
인위적인 달달한 맛이 아니고, 예, 콩나물이 익어가면서 거기서 시원한 맛까지 느껴지니까 기가 막힌데 이거.
이거 파의 단맛이야.
음, 아, 소스가 진짜 맛있다.
아니, 두 가지를 다 먹어보니까 간장은 점심, 매콤은 저녁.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음.
아, 예.
근데 이거 섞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일단 간장을 한번 먹어볼게요. 자, 간장 베이스입니다 이거는. 음,
깻잎이랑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간장 베이스도 기가 막힌데요? 야, 진짜 진짜 맛있다. 자, 일단은 섞어서 먹으면 또 맛있대요, 선배님. 한번 섞어볼까요?
그래요?
이게 섞이면 매콤함이 순화가 돼가지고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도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예.
이 국물이 진짜 맛있어 보이거든요?
어때요?
아, 이거는 진짜 맛있다. 아, 이거 먹을만해요.
먹을만해요.
세 가지가 다 다른 음식 같아. 맛이 엄청 달라요. 세 개가 묘하게 달라.
특이하다.
다른 음식 같아.
미쳤는데? 야, 진짜 전혀 새로운 맛이네요. 깻잎에 싹 올려가지고 어묵을 싹 올리고. 무생채도 직접 만드신 거죠? 아,
그리고 그 쌈장이 킥이에요.
아, 쌈장만 먹어봐야겠는데? 제조하는 거예요?
오.
와, 야, 여기다 삼겹살 구워 먹어도 맛있겠는데, 찍어 먹어도?
근데 진짜 맛있다는 시그널이 제가 먹는다는 건 정말 맛있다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많이 썩어요?
아, 이거 과식하게 되네.
음. 섞어 먹는 것도 진짜 맛있다. 섞어 먹는 거 마지막에 이게 하이라이트인데, 이게 우리 코너 짰을 때도 스타트보다는 엔딩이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음, 음. 아, 그럼 밥 볶아도 맛있을 것 같긴 하다.
음, 드디어 그러면 도전?
근데 뜨거운 걸 잘 못 먹어갖고.
그러면 뜨겁다고 하는 때, 그러니까 충청도 사투리 버전이 또 있나요?
그 뭐 그건 뜨거운 건 뜨겁다고 해요.
<laughs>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충청도라고 뭐 다 뭐. 어, 쌈이 묘하게 이게 쌈 땡기네 이게.
제가 돼지치고는 땀이 많이 안 나요. 왜 뚱뚱하다 보면 이제 땀이 많이 나잖아요.
네.
근데 제가 땀이 하나, 땀이 살짝 맺히거든요.
음.
약간 땀이 송송 맺히니까 좋네. 이거 계속 이렇게 끓여놔도 돼요? 음, 냉정한 사람이라서.
아, 근데 이거 완전 쫄아가지고.
음, 되게 냉정한 사람이거든. 어때요?
음, 야, 또 다른 음식이네.
쪼, 쪼니까?
어, 또 다른 음식이야. 지금이 어떻게 보면 골든타임이지 않나.
지금이.
네, 지금이 이렇게 약간 황금기. 그죠?
와, 콩나물에서 나오는 그 시원한 맛하고 파래에서 달달한 맛 그 느낌하고 그 고기의 그 육향과 같이 곁들여지니까 쫄아지니까 더 깊어져요, 맛이.
맛있지?
와, 그냥 이거 밥을 한 다섯 공기 먹겠는데 이러다가.
음.
음.
아, 진짜 이거 국물이 이게 매력 있네.
근데 은근 음.
배불러요.
야, 볶음밥 미쳤다.
아, 이 볶음밥이 소리 어떡하냐 이거. 아.
치즈 저희가 이렇게 드리거든요.
음.
오.
뿌리셔도 되고 가운데 열어서 같이 먹어도 맛있어요.
아.
오. 네. 자, 그러면 일단은 깻잎에 싸먹으면 맛있다고요?
거기다가 쌈장 찍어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또 살다 살다 밥을 볶는 날이 오네요.
야.
뜨거워. 김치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프레시하네.
네.
김치가 킥이네.
반대로 내가 배가 차는데? 잘 드시네요.
맛있으면 먹는다니까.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음.
아니 뭐 저는 살짝 뭐 다
치즈 살짝 탔는데 진짜 맛있겠다 이거.
찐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맛은 봐야지. 저는 또 맛있는 음식을 좋아해요. 무조건 두 개예요? 매뉴얼이에요?
언제?
자, 선배님 오늘 함께 했는데 어떠셨습니까?
맛있었어요.
잠깐만요.
왜요?
개인적으로 선배님을 너무 결정적으로 좋아했던 계기가 교장 선생님 역할 때 너무 재밌었거든요.
아, 교장 선생님.
예, 그러면 총평을 그 교장 선생님 성대모사로 총평을 해줄 수 있을까요?
네. 아, <clears throat> 머리를 살짝 이렇게.
새천년 새 시대를 열어갈 명문 중에 명문 대오송초등학교 전사들아, 우리 오, 오송의 어린이들은 고기를 많이 먹어야 됩니다. 특히 고기에는 파가 잘 어울려요. 그리고 콩나물도 들어가야 됩니다. 콩나물과 파와 고기가 들어가 있는 음식. 여기 육 학년 삼 반 지금 저희 환는 말고 그 옆에, 아니 주머니 이렇게 손 집어넣는 말, 그, 그 옆에, 아니 두 놈 다 나와.
<laughs>
하여간 음, 이 고기를 많이 먹어야 됩니다. 고기를 먹을 때는 반드시 탄수화물. 저기 아 이거 사 학년 칠 반 너 밥 안 볶은 놈이로 나와. <laughs> 뭐 요렇게 합니다.
야, 선배님 오늘 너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예.
자, 이렇게 맛있는 콩파 불고기를 드시고 싶다고 하면 자, 오송에 위치한 오송 다락에 와서 꼭 한 번쯤 드셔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와서 공을 들여서 먹을 만큼의 어떤 그런 퀄리티가 좀 있고요.
아, 먹을만해요.
예, 진짜 먹을 만해요.
잠깐만. 근데 너무 이게 먹고 싶다고 하면 또 내려와서 먹기 좀 힘들 수도 있잖아요.
네네네. 그러네요.
근데 좋은 방법이 하나 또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밀키트가 있대요.
어, 진짜요?
예.
오, 집에서 또 해먹기도 되게.
그쵸. 캠핑족들이 캠핑 좋아하세요, 선배님?
아, 아니요.
여기가 더 좋은 게 가맹 사업을 시작을 하신대요.
예.
그래갖고 이제 이게 가맹점이 전국으로 늘어날 거라서 이
아.
음.
맛을 또 전국 방방곡곡에서 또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laughs> 두영 선배님과 함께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꼭 한번 와서 드셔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선배님 괜찮으십니까?
어, 배불러 죽겠네.
괜찮으십니까?
오, 저 일 년치를 먹어가지고.
<laughs> 자, <laughs> 자, 대표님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예.
어, 배불러.
괜찮으세요, 선배님?
어, 오.
아, 오늘 선배님 덕분에 또 맛있는 것도 먹, 먹고.
아유, 또 덕분에 또 나도 맛있는 거 먹었네.
아유, 아닙니다. 가시죠.